오늘부터 우리는 고난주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일주일에 걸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신 그 이유와 목적, 그 과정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면서 그것이 왜 우리 가운데 필요했는가, 또 그것이 과연 어떠한 무게가 있는 것인가, 어떠한 의미가 있는 것인가를 하나하나 되새겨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러한 가운데 우리가 다른 복음서가 아닌 요한복음으로부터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해야 한다라고 하는 제 안에 분명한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요한복음이 보여주는 고난이 보다 생동감 있고 뿐만 아니라 보다 직설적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은 처음부터 자신이 땅 가운데 오신 목적과 이유를 숨기지 않으십니다. 처음부터 예수님 당하실 일들을 분명하게 보여주시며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며 기대하고 소망하고 또 우리가 반드시 예수님 안에서 발견해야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한 선포의 언어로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진짜 우리가 붙잡아야 할 신앙의 중심을 보여주는 요한복음으로부터 시작하여 우리가 예수님의 고난을 깊이 묵상하는 것은 너무나도 소중하고 중요한 기회가 될 것을 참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을 나누기로 하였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 같이 나누기를 원하는 것은 요한복음 1장에 등장하는 세례 요한의 증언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본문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아멘. 세례 요한은 사람들에게 질문을 받습니다. 당신이 오실 그리스도이십니까? 당신이 우리를 이 속박에서부터 자유케 하실 하나님께서 보내실 하나님의 종입니까? 라고 질문을 받죠. 그때 세례 요한은 얘기합니다. 나는 아닙니다. 나는 아닙니다. 나는 그러한 존재가 아닙니다. 대신에 나 뒤에 오실 분이 계십니다. 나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그분은 성령으로 세례를 주십니다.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기에도 감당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라고 자신을 부인하며 예수님을 증언합니다. 놀랍게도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그렇게 자기 뒤에 오실 이 예수님에 대해서 신실하게 증언하던 세례 요한이 실제로 예수님을 처음 보는 장면입니다. 예수님에 대하여서 그가 증언하기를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또 그분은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는 분이시다. 그분은 크고 위대하신 분이셔서 내가 그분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할 수가 없는 아주 위대한 분이다 라고 그가 증언해 왔는데, 실제로 그가 예수님을 처음 봤을 때 정말 비명처럼 터져나오는 위대한 증언은 바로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하는 바로 이 증언이었습니다.
이러한 내용은 저와 여러분에게 중요한 세 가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것은 무엇입니까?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영광을 예수님의 죽으심과 연결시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크고 위대하신 분, 태초부터 계신 생명의 말씀 예수님, 그리고 성령으로 세례 주시는 분, 하나님의 독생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이다 라고 얘기할 정도인데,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나신 하나님의 유일하신 아들, 하나님의 독생자, 그분께서 보여주신 실제 가장 첫 번째 이미지는 바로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하는 이미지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복음이 처음부터 직접적으로 보여주고 싶었던 것은 예수님의 영광은 뭐다? 예수님의 십자가다. 하나님의 어린 양 되심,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서 그분의 피로 우리의 죄를 씻으실 하나님의 대속제물을 드렸다는 것이 가장 큰 그분의 영광이다라는 사실이죠. 이게 저와 여러분들이 봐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왜 중요할까요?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이해하느냐, 예수님께서 가지신 것 중에 가장 소중한 게 무엇이냐, 우리가 가장 깊이 붙들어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능력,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시는 진리의 말씀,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위로, 이러한 것보다 우리가 먼저 봐야 하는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구나 하는 바로 그 내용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목적, 예수님께서 가지신 가장 큰 가치는 바로 예수님의 하나님의 어린 양 되심, 즉 대속 제물로서의 예수님이다라는 것입니다. 대속 제물로서의 예수님. 이거보다 더 중요한 내용이 없다는 거죠. 다른 것도 중요해요. 예수님의 치료도 중요하고, 예수님의 말씀도 중요하고, 예수님의 이 능력도 중요하고, 예수님의 위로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제일 중요한 건 예수님의 하나님의 어린 양 되심, 예수님의 대속 제물 되심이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 그것을 처음 보자마자 가장 놀랐던 부분이 바로 그 부분이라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 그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의 죄의 무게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기 등장할 때 그냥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라고 하는 표현은 1장 36절에 등장합니다. 그러나 1장 29절에서는 거기에 한 가지 중요한 수식어가 들어가 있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이라는 것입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이라는 표현보다 세상 죄를 제거하는, 혹은 세상 죄를 온전히 치우는, 온전히 사라지게 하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하는 이 수식어가 붙어 있다는 사실이죠. 이 죄와 어린 양은 긴밀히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죄에 대해서 물으실 때 우리는 죄를 특정한 범죄 행위나 특정한 말이나 특정한 생각으로 규정지으려고 하는 시도를 많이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의 진짜 죄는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과 원수됨입니다. 하나님과 원수됨.
그런 분들이 계세요. 뭐 이순신 장군님은 지옥 갔나요? 세종대왕은 지옥 갔나요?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 말은 뭐냐 하면은 그 사람들은 착하게 살았고 혹은 큰 업적을 달성했는데 그 사람들이 이제 지옥에 갔느냐 하는 질문이 있는 거죠. 그 질문 안에는 뭐가 담겨져 있습니까? 죄에 대한 우리의 근본적인 생각이 담겨 있어요. 그것은 무엇입니까? 죄는 나쁜 일, 죄는 나쁜 결과, 죄는 나쁜 생각, 나쁜 말 정도로 치부하려는 거죠. 근데 죄는 스스로 하나님 되려고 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하나님 되어 하나님을 죽이고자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없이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목사님, 그건 너무 강한 논리적 비약이고 과격한 표현입니다. 그럼 제가 한 가지 예를 들어볼까요? 죄가 얼마만큼 무서운 것이고 왜 하나님을 죽이려고 하는 시도였는가? 죄의 모습을 가장 크게 보여주는 장면은 바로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을 왜 사람들은 죽이려 했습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했다면 오히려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중심으로 사람들이 정치적 세력을 결성해서 예수님을 끝까지 지켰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 옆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마저 예수님을 배반했던 중요한 이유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표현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럼 하나님의 아들이 뭐가 중요하냐? 개는 개를 낳고 고양이는 고양이를 낳고 닭은 닭을 낳습니다. 그러면 사람은 사람을 낳죠. 그러면 하나님이 무언가를 낳는다면 하나님이 낳은 존재는 사람입니까? 하나님입니까? 하나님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은 사람이란 뜻일까요? 하나님이란 뜻일까요? 하나님이란 뜻입니다. 하나님이란 뜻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을 지금 어떻게 했죠? 십자가에 달아서 십자가에 못 박으라 못 박으라 외쳤죠. 그 수많은 군중들이 외쳤어요. 십자가에 못 박으라, 십자가에 못 박으라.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죽였습니다. 가장 큰 죄의 모습이에요. 가장 큰 죄의 모습은 하나님의 아들, 지으신 죄가 없고 도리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고치고 치료하시고 우리의 눈물을 닦으시고 하나님 나라를 알게 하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신 그분을 우리는 십자가에 매달아 죽였어요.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 되시기를 원치 않은 거죠. 죄는 이와 같은 잔인하고 매우 무서운 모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가운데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하나뿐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 세상의 죄를 제거하는 그 무게를 담당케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단순히 죄에 대해서 법률적으로 혹은 죄에 대해서 비인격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우리 자신에게 어마어마한 메시지를 던지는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 즉 하나님의 아들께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 모든 죄를 대속하시는 데에 쓰임받는 희생 제물로 예수님을 바치셨다, 예수님을 우리 가운데 주셨다라는 것을 이 말씀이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죄의 무게가 바로 예수님의 목숨이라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얼마나 이 내용이 중요한 것인지 이로 말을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뿐 아닙니다. 이 말씀은 저와 여러분에게 너무나도 분명한 메시지 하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다른 어떤 것보다 이 요한복음이 보여주고 있는 것인데 십자가 중심의 신앙입니다. 십자가 중심의 신앙은 요한복음은 처음부터 이 십자가 이야기를 중심으로 다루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모든 일들이 십자가로 해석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좋아하는 설교자도 있고 이것을 불편하게 여기는 설교자도 있어요. 그러나 저는 중간 어디쯤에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근데 그 확실한 것은 무엇이냐 하면 이 십자가 중심성, 십자가로 이 신앙을 해석하는 것이 주는 유익이 생각보다 굉장히 크다는 사실이에요. 굉장히 큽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이루신 일, 십자가에서 우리 가운데 주신 일, 다른 모든 것들 안에서 보여지는 그 십자가를 관통해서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일들을 보게 하는 일이 매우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처음부터 요한복음이 이 예수님의 죽으심을 숨기지 않고 계속 보여주는 것입니다. 내일부터 생각해 보겠지만 한 장 한 장 안에 다 십자가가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한 사건 한 사건 안에 십자가의 이야기가 다 담겨져 있는 것이죠. 이것은 저와 여러분들이 이 십자가 이야기를 고난주간에 한정지어서 생각하고 있는 것과는 반대로 우리가 보는 모든 말씀 속에서 십자가 이야기가 들어있다는 것을 웅변적으로 보여주는 내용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을 깊이 읽고 해석하고 생각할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처음부터 십자가 얘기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요한복음 2장에 보면은 무슨 내용이 등장합니까? 예수님께서 성전에 올라가세요. 성전에 올라가셔가지고 거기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의 모든 동물들을 다 집어치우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 다 거기서 내어쫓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 말씀하세요. 당신이 누군데 이 성전을 정화합니까? 라고 하니까 이 성전을 허물라. 이 성전을 허물라. 내가 3일 안에 다시 일으키리라 말씀하시죠. 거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이 성전은 예수 그리스도 자신의 몸을 가르치신다라고 되어 있죠.
요한복음 3장에 우리가 살펴보겠지만 인자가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들려야 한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시죠. 끊임없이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전체에 이 십자가가 숨겨져 있는 것이고 1장부터 드러나 있다는 거예요. 그건 저와 여러분에게 이 내용 안에도 십자가가 있나요? 네, 있습니다. 목사님, 그 내용 안에도 십자가가 있나요? 네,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물찾기, 우리 지난번 수련회 주제였었는데 보물찾기처럼 가만히 보면 거기 십자가가 담겨 있는 거예요. 십자가 이야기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이 십자가 이야기가 저와 여러분에게 주는 굉장히 큰 위로와 충격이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이 이야기를 날마다 발견하고 하나하나 새롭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복음서 중에서 요한복음처럼 십자가로 시작해서 십자가로 끝나는, 즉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적 죽음으로 시작해서 예수님의 대속적 죽음으로 끝나는 내용의 복음서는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정말 이 예수님의 고난이 처음부터 다 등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예수님의 고난을 보기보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 속에 우리가 갖게 되는 유익들에 주목할 때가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정리하면 이와 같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영광에서 예수님의 죽으심을 목격했어요. 즉 예수님의 영광은 예수님의 죽으심이었어요. 뿐만 아니라 세례 요한이 증언하는 이 증언 속에서 죄의 무게를 보게 합니다. 예수님 하나님의 독생자가 우리의 죄를 대속하신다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의 죄가 얼마나 큰 것인가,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대속적 죽음이 얼마나 위대한 죽음인가를 저와 여러분이 보여줍니다. 세 번째, 예수님의 이야기 속에 우리는 십자가 중심성을 가질 수 있다라는 내용으로 우리가 이 세 가지 내용을 중심으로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가운데 이 세 가지 내용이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에게 주는 분명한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바로 죄입니다. 죄. 그래서 결국 뭐냐? 죄입니다. 죄. 죄 문제가 가장 큰 문제다라는 거죠. 죄 문제가 가장 큰 문제입니다. 이게 기독교 신앙의 중심이 있어요. 여러분, 왜 구원을 받으셔야 됩니까? 왜 인간은 구원받아야 하는 존재입니까? 죄 때문이죠. 죄 때문이에요. 예전에 어떤 광고에서 간 때문이야, 간 때문이야 한참 한 적이 있죠. 다 간 때문이라고. 그런데 그 간 때문인 게 다 맞진 않겠지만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이 모든 일들, 우리가 겪고 있는 모든 고통, 우리가 경험하고 또 우리 안에서 느껴지는 모든 공허함, 아무리 채워도 채울 수 없는 이 모든 것, 뭐 때문이라고요? 죄 때문이라고요. 그걸 보여주고 싶으신 거예요. 죄 때문이라고요. 죄 때문에. 죄는 뭐라고요? 하나님과 원수됨이라고요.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행동이, 그래서 그 말이, 그래서 그 마음이, 그래서 이런 관계가, 그래서 이러한 부작용이 우리 가운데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소망, 우리가 바라보고 기대하는 것은 누가 이 죄를 제거할 것이냐라는 거죠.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죄는 무슨 문제라 그랬어요? 죄는 하나님을 죽이는 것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을 하나님 없게 만드는 것, 하나님을 없이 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을 비존재로 만들어서 내가 스스로 하나님 되려고 하는 반역적 시도가 죄의 근본적인 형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을 죽이려고 했기 때문에 그럼 인간이 받아야 하는 형벌은 뭐예요? 죄의 삯은 사망이요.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사망이 인간이 받아야 할 마땅한 당연한 결과라는 거죠. 그런데 그 사망을 누가 대신 담당하시겠다는 겁니까? 누가 누구에게 대신 담당시켰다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에게 담당시켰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제거하신다라는 것을 이 말씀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죄를 제거하신다는 것은 어떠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까? 이 부분에서 우리는 이 말씀을 굉장히 오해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제거하니까 목사님 저는 죄가 없는 거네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간혹 있을 수 있어요. 그것은 죄에 따른 형벌과 죄 자체에 대해서 우리가 온전한 이해를 갖고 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대속 제물이 죄를 제거하는 것은 이미 우리가 지은 죄, 우리가 형벌을 당해야 하는 그 죄에 대한 책임을 우리로부터 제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속 제물에게 우리의 죄를 전가하고 우리의 이 지었던 죄들을 다 전가하면 대속 제물이 대신 죽음으로써 우리가 마땅히 치러야 될 대가를 다 치르는 것이죠. 그래서 1차적으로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제거하셨다라는 것은 우리가 지은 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땅히 설 수 없고 영원한 사망으로 가야 하는 원죄를 제거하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 그리고 나서 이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제거하신다는 것에 보다 실천적이고 현실적인 의미가 있는데, 이것은 우리가 그분의 십자가를 의지하여 기도할 때 실제적으로 성령께서 그 대속의 은혜를 우리 가운데 적용시키심으로써 우리를 조금씩 조금씩 거룩하게 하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앞에 1차적으로 우리의 원죄에 따른 죄책을 제거하시는 것은 우리 안에서 이미 단 한 번의 제사로 이루어진 줄을 믿습니다. 예, 그것을 믿는 사람들에게 반드시 그러한 은혜의 효력이 작용합니다. 그러나 두 번째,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대속의 효과가 성령에 의해서 우리에게 현실적으로 실제적으로 적용되어 우리가 거룩한 사람으로 바뀌는 것은 현재 진행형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년 고난주간을 하며 십자가의 보혈을 다시 묵상해야 되는 중요한 이유가 바로 두 번째 내용에 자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도 예수님의 대속의 피로 죄 씻음을 받아야 하는 존재라는 거예요. 너무나도 소중한 말씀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우리에게 이미 이루어진 말씀이고 이미 이루어질 뿐만 아니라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말씀인 줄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깊이 생각하면서 죄 문제를 우습게 여겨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 대속의 보혈의 은혜를, 대속의 보혈의 효과를 오늘 우리 가운데 또다시 적용하셔서 그것이 우리 안에 있는 더럽고 취한 죄악들을 정케하는 것을 경험해야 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저와 여러분에게 영광스러운 태초부터 계신 생명의 말씀이시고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님을 1차적 의미로 하나님의 어린 양 대속 제물로 주셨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 죄가 큰 문제이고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우리의 가운데 있는 영원한 죄를 씻어냈을 뿐 아니라 현재에도 씻어내야 함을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저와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또 한 가지 중요한 내용을 상기시켜 줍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이 제사와 관련된 내용이 매우 중요합니다. 구약 성경 시대 때 성전에서 제사가 진행되면은 아침과 저녁으로 어린 양이 매우 중심적인 제물이 되어서 아침과 저녁으로 제사로 바쳐지게 됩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개인적인 죄를 지었을 때는 이 예배자가, 즉 제사를 드리러 온 사람이 자기 죄를 어린 양에게 전가합니다. 그러면은 이 양은 누가 죽일까요? 제사장이 죽이지 않습니다. 이 양은 누가 죽이냐니까 제사하러 온 사람, 즉 예배자가 죽입니다. 그리고 나서 배는 누가 가를까요? 제사장이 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예배자가 합니다. 그리고 나서 각을 뜨고 하는 일도 예배자가 합니다. 그러면 마지막에 제사장이 피를 모아가지고 피 뿌리고 정결케 되는 것을 선언하는 그 역할을 해요. 그런데 공적 제사일 경우에는 이스라엘의 범죄, 그리고 집단의 범죄, 지파의 범죄, 가정의 범죄와 같은 수준의 집단적인 일에 있어서는 그 모든 일들을 제사장이 합니다. 그러면 그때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하냐면요, 각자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한정되어 있습니다. 이방인의 뜰, 여인의 뜰 등등 성전에서 이 제사가 드려지는 장면을 볼 수 있는 사람들의 위치가 정해져 있다는 거죠. 그럼 자기 위치로 가서 그 제사 현장에서 그 어린 양이 죽는 모습, 어린 양에게 우리의 죄가 전가되는 모습, 어린 양의 피가 뿌려지는 그 모든 모습을 모두 함께 봐야 한다는 거예요.
어떤 마음으로? 내 죄를 저 어린 양이 대신하여서 짊어지고 나 대신 죽는구나. 하나님, 내 죄가 저 어린 양에게 전가됐습니다. 죄 없는 저 어린 양이 나 대신 죽었사오니 나를 불쌍히 여기사 내 죄 씻어주시고 나를 새롭게 하시고 온전케 해주시옵소서 라고 하는 믿음의 눈으로 그 어린 양을 바라봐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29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보라, 어린 양을 보라는 거예요. 어린 양을 보라는 거예요. 우리의 죄짐을 지시고 우리 죄를 대속하시는 그분을 향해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죄를 그분께서 담당하신 것을 믿고 그 십자가를 보라는 거예요. 그분 당하시는 고난을 보라는 거예요. 그분 죽으시는 죽음을 보라는 거예요. 그분 흘리신 피를 보라는 거예요. 우리가 저지르고 있는 주홍같이 붉은 죄를 씻으시려고 예수님 죄 없으신 주홍같이 붉은 피를 흘리셔서 눈과 같이 희게 하시는 그 장면을 보라는 거예요. 보라. 그 어린 양을 보라. 그 십자가를 보라. 그 참혹한 십자가를 보라. 그분 흘리신 보혈을 보라. 보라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가장 중요한 장면입니다. 죄의 무게에 대해서 의식하고 우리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를 발견하는 수준을 넘어서서 아, 예수님이 이 죄 다 씻으셨구나, 거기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그분이 이것을 씻으시는 그 과정, 그분이 흘리시는 보혈, 그분이 당하시는 모든 고초, 이 모든 것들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아닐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한 주간 내내 그것을 바라보기 시작하는 거죠. 그때 뭐가 보입니까? 그때 그 예수님을 죽이는, 예수님을 찌른 창이 내가 던진 창이고, 예수님 때리는 그 채찍이 내가 때리는 채찍이구나. 내 입술로 때리는 채찍, 내 마음으로 때리는 채찍으로 예수님 그렇게 했구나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고난, 예수님의 이 죽으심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잊혀져야 하는 내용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정하신 것이 뭐가 있습니까? 우리는 어떤 종교의식을 합니까? 아마 개신교가 모든 종교 중에 종교의식이 가장 없을 거예요. 한마디로 개신교는 가장 덜 종교적인 종교야. 이거죠. 예수님이 제정하신 거 딱 두 가지예요. 세례와 성만찬. 성만찬 하면서 뭐라고 했어요? 성만찬 하시면서 기억하라, 기억하라. 옛날 성도들은 그것을 어떻게 기억했습니까? 옛날 성도들은 그것을 만날 때마다 성만찬을 행해서 기억했어요. 근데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는 성만찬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를 잊어버린 지 오래입니다.
능력, 건강, 만사형통, 그러한 이야기들은 많지만 십자가 더 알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 보기 원합니다. 주님 당하신 고난에 참여하기 원합니다. 당신 매달리신 그 십자가 앞으로 나아갑니다. 주님, 저도 주님 알기를 원하오니 그 십자가 위에서 당신 흘리신 그 보혈의 권세와 능력 알도록 저를 주님께로 가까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기도가 우리 가운데 회복되어야 할 줄을 믿습니다. 이제 말씀 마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고난주간만큼은 전 여러분들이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이 십자가를 묵상하는 방법이 있어요. 우리는 이 십자가 사건에서 십자가 그 장면만 묵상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달리신 그 십자가, 예수님께서 당하신 그 채찍질, 여기에만 우리가 몰입하는 거죠. 그런데 요한복음을 쫙 읽으면서 이 죄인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대하는지, 예수님을 사람들이 얼마나 몰라주는지, 그리고 예수님이 그 안에서 얼마나 배척받으시는지, 예수님이 얼마나 외로우셨는지, 예수님이 얼마나 피곤하셨는지, 예수님께서 얼마나 힘든 시간들을 보내셨는지를 묵상하는 것이 더 아름답고 온전한 십자가 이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이 보여주는 처음부터 고난받으시는 예수님, 처음부터 배척당하시는 예수님, 처음부터 십자가로 가까이 나아가시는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며 이번 2024년 고난주간만큼은 요한복음을 다 한번 읽어보는 그러한 시간으로 여러분 가지시면서 그 안에서 우리 죄의 무서움, 참혹함, 우리 죄의 비참함과 더불어 예수님 흘리신 대속의 보혈의 권세와 능력과 아름다움과 가치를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합심 기도 제목 같이 나누고 같이 잠시.